최근 해외 먹방 유튜버들 사이에서 뜨고 있는 한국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떡볶이입니다. 외국에서 떡볶이가 갑작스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최근 유튜브에서는 떡볶이를 먹는 외국인들의 모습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먹방이 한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며 한국의 먹방 유튜버들이 주로 먹는 떡볶이라는 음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떡볶이에 떡을 씹을 때 나는 특유의 소리가 외국인들의 호기심을 자극했다고 합니다. 이 외국인들은 주로 한인마트를 통해 직접 떡과 어묵, 고추장 등을 구입해 떡볶이를 만들어 먹는다고 합니다. 떡볶이 조리법을 모르거나 요리에 자신이 없는 외국인은 즉석 떡볶이를 구입해 간단하게 만들어 먹기도 합니다. 떡볶이 먹방 영상들에서 특이한 점은 별다른 번역 없이 요리에 대해 떡볶이라는 명칭을 제대로 부르며 먹방을 한다는 것입니다. 먹방이라는 단어 역시 영어로 먹방이라고 표기하며 발음 또한 먹방으로 읽습니다. 최근 한국 고유의 음식들이 한류를 타고 해외에서 인기를 얻자 네티즌들은 한국 음식을 굳이 영어로 바꿔서 표기할 필요가 있을까? 한국에만 있는 고유의 음식인데 고유명사로 써줘야 한다고 생각한다. 떡을 왜 라이스 케이크라고 하나? 오히려 더 혼란을 주는 표기법인 것 같다. 어묵도 피시 케이크인 것이 이상하다. 거부감이 들거나 흥미를 떨어뜨릴 수 있다고 생각한다며 의견을 말했다. 다른 네티즌들은 외국인들은 떡의 식감을 잘 못 받아들이던데 신기하다. 매울 텐데 저렇게 먹어도 괜찮을까? 궁중 떡볶이나 짜장 떡볶이 같은 것은 외국인들도 먹기 편할 것 같다. 떡볶이 말고 핫도그도 인기 많던데 라볶이 만든 거 보니 장난 아니네. 아, 떡볶이 땡긴다. 떡볶이에는 역시 순대와 튀김, 오늘 저녁은 떡튀순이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